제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국민 행복을 위해서 저희 큰 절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롭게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모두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김문수입니다. 먼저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권성동 원내대표님을 비롯한 원내 지도부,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여러 국회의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서 아낌없는 지지와 조언을 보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경선 과정에서는 때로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과 행동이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서 저 역시 더 넓게 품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특히 국민 여러분 얼마나 애를 태우셨습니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더 잘하겠다는 다짐의 큰 절을 국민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국민 행복을 위해서 저희 큰 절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상처를 서로 보듬고 화합하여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원팀입니다. 함께 싸우고 함께 승리합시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중대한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제로 성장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초저출산은 국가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사랑하는 대한민국이 과연 지금처럼 번영을 이어갈 수 있을지 두렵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어떻습니까? 나라가 빚더미에 오르는 것을 알면서도 달콤한 거짓말로 국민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의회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방탄을 위해 사법부를 흔들어 댑니다. 줄탄핵으로 정부를 마비시키더니 이제는 아예 정부 전체를 장악하려 합니다. 이쯤 되면 이재명 왕국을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우리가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까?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파괴하려는 이재명과 그 세력을 반드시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후한무치한 세력에 맞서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민주 영생, 독재 필망입니다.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재창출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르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그 누구도 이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명령이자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모든 이들의 절박한 열망입니다. 존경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러분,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지켜내기 위한 이 싸움에 모두 함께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 김문수 여러분과 함께 제 정권 재창출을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국민의 힘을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큰 집으로 키우겠습니다. 반국가 반체제 세력을 막아내기 위해 모든 세력을 하나로 다 모아냅시다. 그 시작은 우리 당이 완전히 하나로 뭉치는 것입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를 위한 선거대책위원회가 출범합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모두 동참하셔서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과 함께할 모든 준비가 저는 되어 있습니다. 항상 소통하고 함께 뛰겠습니다. 저 김문수가 앞장서겠습니다. 의원님들과 함께 김문수 정부를 함께 세웁시다. 국민과 당원의 선택을 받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서 통합과 책임의 정치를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함께 갑시다, 우리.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